오늘은 팔복강의 다섯 번째 복, 긍휼히 여기는 자의 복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이 말씀은 남을 긍휼히 여기는 사람, 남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 남들로부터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예, 여러분, 긍휼은 무엇일까요? 긍휼, 뭐 일상생활에서 자주 쓰지는 않지만 예, 사랑에는 세 가지 차원이 있습니다. 사랑은 다 똑같은 사랑 같지만 사랑의 색깔이 달라요. 첫 번째는 나보다 나은 대상을 사랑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랑을 공경, 뭐 존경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과 부모님과 스승에 대해서 사랑하는 것이죠. 이게 나보다 나은 사랑이에요. 나보다 나은 대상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나와 동등한 대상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우정이다 이렇게 말하죠. 세 번째로는 나보다 못한 대상을 사랑하는 것으로서 이것을 가리켜서 긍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죄인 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요, 왕이 백성을 사랑하는 것이요, 스승이 제자를 사랑하는 것이요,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을 긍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부모가 자녀를 긍휼히 여기는 그 모습이 긍휼에 대해서 가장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삼 절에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내가 미워할 수밖에 없는 원수 같은 사람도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있으니 우리도 긍휼히 여겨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긍휼이 없는 심판을 행하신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네, 긍휼이라는 말은 구약에 나와, 구약에도 나오고 헬, 신약에도 나오는데 신약을, 신약은 헬라어로 기록되어 있죠. 헬라어로는 엘레몬이라는 말을 쓰고 있고요. 구약은 히브리어로 기록됐는데 구약 히브리어로는 헤세드라는 말로 나옵니다. 헤세드라는 말은 인애, 인자라는 또 다른 말로 번역되기도 하죠. 이 뜻은 내가 그 사람의 몸속으로 들어가서 그 사람을 온전히 느끼고 이해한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이처럼 우리가 남의 생각이나 남의 입장과 남의 감정과 온전히 하나가 될 때 비로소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서양 속담도 있습니다. 이해한다고 하는 것은 용서하는 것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긍휼은 다른 의미에서 그 사람을 이해하는 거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누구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하면 긍휼히 여기게 되고 그 다음에 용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돈 멀로라는 사람이 쓴 붐비는 우회로라는 책에서 회사의 많은 공금을 횡령했던 젊은 회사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사원의 횡령 사실이 발각이 되어서 사장실로 불려가게 되었습니다. 사장은 너의 횡령이 사실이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젊은 사람은 증거도 나왔고 엄연한 사실이기 때문에 하는 수 없이 예, 사실입니다라고 무겁게 시인을 했습니다. 그러자 사장은 뜻밖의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너를 용서해주면 내가 너를 용서해주면 너는 앞으로 믿을 수 있겠느냐? 그 사원은 지금 엄청나게 벌을 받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용서해주면 믿을 수 있겠느냐라는 말에 얼굴이 환해지면서 예, 사장님 여부가 있겠습니까? 저도 이번 사건에서 많은 것을 깨달았고 느낀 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러자 사장은 이번 일로는 자네에게 책임을 묻지 않겠네. 가서 계속 일하게. 그렇게 말하면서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그 젊은 회사원에게 했습니다. 자네가 꼭 알아야 될 것은 우리 회사에서 공금을 횡령하고 용서받은 사람은 자네가 두 번째네. 나도 젊은 사원 시절에 자네처럼 공금을 횡령하고 들켜서 사장님께 용서를 받았다네. 용서받은 사람은 자기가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남을 이해하고 불쌍히 여기고 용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주여, 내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일곱 번까지 하리이까? 베드로는 제법 통크게 선심을 쓰는 마음으로 크게 일곱 번을 제시했습니다. 그러자 주님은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끝없이 끝없이 그를 이해하고 긍휼히 여기고 용서하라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남의 죄와 남의 허물은 쉽게 비난하고 손가락질하고 정죄해버립니다.
그러나 한 번쯤 남의 입장에 한번 서보면 그 문제는 내 문제일 수도 있겠다 생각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죄와 허물을 충분히 이해하고 긍휼히 여기고 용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가장 큰 긍휼을 베푸신 분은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과 우리 대신 십자가에 매달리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최고의 긍휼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우리의 죄와 허물을 정죄하려고 하셨다면 구태여 이, 이 땅에 오시거나 십자가를 피, 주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죄인된 우리를 너무나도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아시시의 성자 프란시스가 성자가 되기 전에 말을 타고 가다가 추위 속에서 손을 벌리고 구걸하는 거린에게 너무 불쌍해서 내려서 겉옷을 벗어서 입혀주었습니다. 그러자 거린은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프란시스에게 너무나도 날씨가 추우니 자기를 한번 꼭 끼어안아 줄 수 있느냐고 그렇게 물었습니다. 프란시스가 불쌍해서 다, 껴안아 주려고 다가가자 그 얼굴을 보니까 온갖 진물이 묻어나고 손마디 팔마디가 더 떨어져 나간 흉악한 거린 이제 나병 환자였습니다. 그래도 프란시스는 너무 불쌍해서 거린을 껴안자 그의 가슴에서 거린이 순식간에 사라졌고 하늘에서 이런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프란시스야, 네가 이제 진정으로 나를 사랑하는 줄을 알았노라. 그 후에 프란시스는 이것을 경험한 다음에 부잣집 아들의 모든 권리를 다 포기하고 그는 수도사가 되었습니다. 내가 거린에게 추운 날 옷을 벗어주면 추위에 떨고 감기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춥다는 것을 먼저 생각하면 옷을 벗어줄 수 없지만 나보다 거린이 추운 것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이 긍휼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긍휼은 내 입장보다는 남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또한 긍휼은 내 입장 때문에 나중에 미루지 않고 즉시 행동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에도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남을 즉시 돕지 않고 이 세상에 사람들도 많은데 내가 돕지 않아도 다른 사람이 돕겠지. 구제는 나라님도 어떻게 할 수 없잖아. 이렇게 합리화하고 자기가 뒤로 미루는 것을 핑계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긍휼은 곧바른 선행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긍휼의 의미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첫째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자녀는 부모를 끊임없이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강팍하고 인색한 부모 밑에서 자란 자녀는 강팍하고 인색하고, 너그럽고 부드러운 부모 밑에서 자란 자녀는 너그럽고 부드럽고, 손님 대접을 잘하는 부모 밑에서 자란 자녀는 그들도 기꺼이 손님을 대접을 잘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긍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구원받은 자녀로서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서 남을 긍휼히 여겨야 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통해서 구원받은 죄인임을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선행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로서 구원받은 것을 깨닫고 마땅히 남을 긍휼히 여겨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엄청난 그 십자가 은혜와 긍휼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얼마나 남을 긍휼히 여겨야 되겠습니까? 세 번째로 우리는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의 긍휼을 힘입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하나님의 긍휼을 계속해서 힘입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남에게 긍휼을 베풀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님의 긍휼을 계속 힘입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 내 죄를 용서받기를 원한다면 우리도 남을 무조건 용서를 해야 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기독교인이 예전에 비해서 기독교인이 더 인색하고 기독교인이 더 냉랭하고 기독교인이 강팍하다는 가슴 아픈 말을 듣습니다. 인터넷 공간에서도 기독교인이 얽혀있는 그런 범죄 사건들이 생기게 되면은요, 너무나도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을 비난하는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도 기독교인이 호감을 갖게 만드는 비결이 있다면 우리는 여린 마음으로 늘 남을 긍휼히, 긍휼히 여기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인은 자기에게는 엄격해도 남에게는 긍휼히 여겨야 됩니다. 자기에게는 냉철해도 남에게는 따뜻해야 됩니다. 자기에게는 끊임없이 절제해도 남에게는 넉넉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긍휼에 대한 우리의 세 가지 자세가 필요합니다. 첫째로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저 바리새인처럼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자기와 의, 자기의 의와 선행과 공로를 떠벌리고 자랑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저 세리처럼 자기의 죄와 허물을 깨닫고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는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긍휼을 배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신앙이 성장하고 영적으로 철들었다는 뜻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긍휼을 알았고 깨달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날마다 열심히 배워야 합니다. 세 번째로 남에게 긍휼을 베푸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남에게 긍휼을 베풀 때마다 수많은 감동의 사건이 일어나고 변화의 사건이 일어나고 기적과 같은 사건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남을 긍휼히 여기는 사람은 어떤 복을 받을까요? 첫째로 그의 영혼이 평안하고 육신이 강건해지는 복을 받게 됩니다. 잠언 십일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인자한 자는 자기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남에게 베푸는 인자한 사람은 항상 인자한 자, 마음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자기의 마음이 평안하고 건강하게 살아가지만, 남에게 강팍하고 남에게 잔인한 사람은 늘 두려움과 불안 속에 살면서 온갖 스트레스를 받고 음식도 잘 먹지 못하고 잠도 잘 자지 못해서 여러 가지 몸이 질병에 시달리고 약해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사람이 만나서 제삼자 다른 사람을 몰래 흉을 봅니다. 아무개 아무개가 이렇대. 자기들끼리 몰래 수근수근거리면서 흉을 봅니다. 그러면서 우리끼리만 서로 아는 비밀이라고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덧 내가 남의 흉을 보았다라는 그런 죄책감에 시달리게 되고, 내가 저 사람에게 흉을, 남의 흉을 봤는데 혹시 저 사람이 그 사람보다 더 친한 것이 아닌가, 저 사람이 과연 나, 나와 흉본 사실을 누설하지는 않을까, 비밀을 지킬 것인가, 그런 불안감에 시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의 마음과 말과 행동을 진실하고 떳떳하고 따스하게 우리가 관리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우리는 항상 남을 긍휼히 여겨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긍휼히 여기는 사람은 어찌 제삼자에게 가서 흉을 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때 자기 영혼과 육체는 매우 건강하고 이롭게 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남을 긍휼히 여기는 그 사람을 긍휼히 여겨주십니다. 남을 긍휼히 여기는 사람을 하나님도 긍휼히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모가 자녀를 긍휼히 여기듯이 우리도 연약하고 실수하고 잘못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이해하고 용서해야 됩니다. 그 사람은 생리적으로 처음부터 나쁜 사람이었다고 아예 단정해서는 안 됩니다. 그 사람은 처음부터 좋은 사람이었지만 어쩌다가 어려운 인생을 살다가 그런 실수를 했다고 이해하고 긍휼히 여길 수 있어야 됩니다. 남의 실수와 연약함 속에서 나의 실수와 연약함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남을 긍휼히 여기고 이해하는 사람에게 참된 기쁨과 평안과 구원의 감격을 허락해 주십니다. 세 번째로 남을 긍휼히 여기는 사람은 남들에게도 긍휼히 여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육이오 전쟁 때 실제로 있었던 실화입니다. 북한에서 예수를 믿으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학생들을 가르치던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이 선생님은 학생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을 따스하게 보듬어주고 긍휼히 여기면서 학생들을 뜨겁게 사랑하며 잘 가르쳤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자 그 선생님은 남쪽으로 이제 내려오게 되었는데 백령도에서 인민군에게 붙잡혀가지고 이제는 꼼짝없이 죽게 생겼습니다. 아, 이제는 내가 여기서 잡혀서 죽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자기 앞에 자기에게 총부리를 겨누고 따라오라고 하는 그, 선, 그 인민군이 가만히 자기 얼굴을 바라보더니 갑자기 총을 거두더니 아니 선생님 아니십니까? 이러던 거예요. 알고 보니까 자기가 사랑으로 가르쳤던 제자였습니다. 제자가 인민군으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인민군은 자기 선생님에게 선생님 지도를 펴놓고 이쪽 길로 해서 저쪽 길로 해서 이렇게 내려가십시오 하고 자세히 안내한 다음에 선생님을 떠나보내고 잘 가라고 그렇게 보냈습니다. 그래서 살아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평소에 남에게 사랑을 베풀고 남을 긍휼히 여기는 사람은 인생의 엄청난 위기 가운데서도 남들에게 긍휼히 여김을 받고 도움을 받고 사랑을 받고 성공하고 승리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 우리의 긍휼만이 우리가 끝까지 행복할 수 있는 그런 비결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인구 일 인당 우리가 국민소득이 삼만 불이 넘는 그런 사회에서 살아갑니다. 우리에게는 돈이 없는 것도 아니요, 지식이 없는 것도 아니요, 기술이 없는 것도 아니요, 우리는 여러 가지 다른 어떤 것이 없는, 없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눈물에 눈물이 없고 그들의 가슴속에 긍휼이 메마르고 사랑이 식어가고 용서가 메말라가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물과 긍휼과 사랑을 온전히 회복할 때 우리는 시대의 어려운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소원은 전 세계 모든 사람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서로 긍휼히 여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 중에 돈 걱정 없이 건강하게 사는 자녀도 있는가 하면 같은 엄마가 낳았지만 늘 병약하고 힘들게 살아가는 자녀도 있습니다. 부모는 어떤 자녀에게 더 마음을 쓰실까요? 부모는 건강하게 잘 사는 자녀보다는 병약하고 힘들게 사는 자녀에게 더 마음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 젊은 날 부모 속을 썩이는 자녀에게 가장 마음이 더 많이 쓰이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부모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약하고 힘든 자녀를 보시고 더 마음이 아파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애굽에 있는 자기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셔서 가나안 땅에서 살아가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도 애굽, 애굽에서 종살이하면서 온갖 고통과 굶주림과 서러움을 수없이 당하지 않았느냐 하시면서 연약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긍휼히 여기고 보호하고 배려하는 율법을 그들에게 강하게 제정하셨습니다. 시집살이 세게한 며느리가 내가 시어머니, 시어머니 되면 시집살이를 며느리에게는 시키지 아니라 몇 번이나 다짐하지만 막상 이제 며느리도 시어머니가 되면 똑같이 시집살이를 독하게 시킨다는 말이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약자들에게 대한 멸시와 차별이 오히려 계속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가슴 아픈 모습을 목격했던 이사야 선지자, 미가 선지자, 아모스 선지자, 하박국 선지자 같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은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사회의 약자들이 압제와 고통을 당하는 비극적인 광경을 목격하기, 목격하면서 그런 모습들을 극복하기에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사회적인 약자들을 긍휼히 여기며 그들을 섬기며 사랑해야 된다고 온몸으로 그들은 설교했던 것입니다.
우리 사회도 그 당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같은 사회적인 약자들이 여기저기에 수없이 많이 널려져 있습니다. 사회, 사회적인 안전망에도 잡히지 않는 가난한 이웃들이 여기저기에 있습니다. 무려 이백육십사만 명이 넘는 장애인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뚫고 나가기 어려운 높고 단단한 유리천장 때문에 승진에서 제외되고 아이를 키웠던 그 경력에서 진급심사에서 격려되어서 탈락되면서 차별과 멸시와 손해를 당하는 직장의 여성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차별과 멸시를 당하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하청업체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긍휼히 여겨야만 합니다. 사회약자들을 보호하고 배려하는 법과 사회구조를 만드는 것은 정치인들이 하는 것이고 국회의원들이 하는 것이고 관료들이 하는 것이겠지만 우리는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직장에서나 지역사회에서 연약한 우리의 가족들과 이웃들과 성도들과 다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며 섬겨야 될 것입니다. 몇 년 전에 저는 중국에서 온몸이 마비된 아내의 입에다가 자기가 음식을 씹어가지고 먹인 남편의 사연이 중국 에스엔에스 인터넷상에 유포가 되었는데 이, 이 광경을 보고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중국 후베이성의 칠십구 세가 되었던 장창산 씨는 그의 아내는 십일 년 전에 중풍으로 쓰러져 가지고 온몸이 꼼짝달싹 없이 눈만 껌뻑껌뻑거리지 그냥 누워만 있었습니다. 그 담당 의사는 그 아내는 길어야 한 삼, 사 개월밖에 살지 못할 것이다라고 진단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장창산 씨는 조금도 낙심하지 않고 아내를 업고 집으로 데려와서 중국의 전통 마사지를 배워가지고 그 아내의 몸이 굳어지지 않도록 하루, 하루에 거의 네다섯 시간씩을 계속 아내를 그냥 마사지하면서 계속했고, 그 다음에 놀라운 사실은 자기가 입으로 음식을 씹어가지고 숟가락에 뱉어서 다시 아내에게 먹여가지고 그렇게 했습니다. 남편의 지극한 간호 덕분에 아내는 의사가 삼, 사 개월을 넘기기 어렵다고 하는 의사, 의사의 말과는 달리 무려 십일 년 동안이나 더 살아갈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 인터넷 누리꾼들은 에스엔에스에서 그 소식을 전하고 엄청나게 많은 감동적인 댓글들을 달았습니다. 너무너무 훈훈하다. 저런 사랑만 있으면 세상 살맛 나겠다. 너무너무 감동적이다. 저 아내는 무슨 복을 받았길래 저런 사랑을 받노? 남편의 사랑이 기적을 낳았구나. 이런 엄청난 감동적인 댓글을 달았다는 것입니다.
부부는 결혼하고 살면서 그저 마냥 행복하지만 않습니다. 그저 마음이 하나가 돼가지고 사랑하지만 않았습니다. 수많은 갈등을 겪고 부부싸움도 하고 위기도 겪지만 육체적인 그런 애정을 넘어서 마지막 순간까지 서로 바라보며 긍휼히 여긴다면 평생 동안을 아무런 문제 없이 해로할 수가 있습니다. 부부는 초년에는 뜨거운 에로스 사랑으로 살고 중년에는 진한 친구 같은 우정으로 살고 말년에는 서로 늙어가는 초라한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긍휼히 여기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함께 목회하고 함께 귀한 사역을 감당해 오면서 때로는 피곤에 지쳐서 잠든 아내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긍휼의 눈물을 흘릴 때가 있습니다. 저는 난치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마다 긍휼의 눈물을 한없이 흘릴 때가 있습니다. 저는 인간의 힘과 지혜로 극복하기 어려운 문제 때문에 너무너무 고통받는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긍휼히 여겨달라고 저 또한 긍휼의 눈물을 흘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저에게 남을 긍휼히 여기는 그 주님의 긍휼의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저는 늘 행복합니다. 긍휼만이 우리가 끝까지 행복할 수 있는 인생의 비결입니다. 남을 항상 긍휼히 여김으로써 하나님으로부터 또한 이웃으로부터 긍휼히 여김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